바이블어드벤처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해요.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나의 하나님, 말씀으로 내 맘도 새롭게 빚어주세요. 용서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빚어주세요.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나의 하나님, 말씀으로 내 맘도 새롭게 빚어주세요. 용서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빚어주세요. 용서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빚어주세요.
아멘. 참 잘했습니다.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날마다 더 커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우리 친구들이 더욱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슈퍼스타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그럼 텐트로 즐겁게 말씀을 기억해 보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하나, 둘, 셋, 넷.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모두 조금씩 외워볼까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텐트로 말씀을 기억하니까 훨씬 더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입으로 흥얼거리며 외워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더욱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혹시 죽었던 사람이 자기 힘으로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 주변에 완전히 죽었던 사람이 스스로 다시 살아나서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이전의 삶을 열심히 살고 있다는 뉴스를 들은 적이 있나요? 아마 그런 사람이 있었다면 세상이 떠들썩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죽었다가 스스로 다시 살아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살아있었는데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은 있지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결국에는 다 죽었어요. 사람은 그 죽음을 피할 수가 없죠. 그런데 성경에는 충격적인 뉴스가 적혀 있어요. 과연 누가 죽음에서 스스로 살아났고 다시 죽지도 않은 그런 분이 있대요. 누구일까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죽음도 예수님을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이건 이천 년 전 실제 있는 역사로 증명되었지요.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일까요? 바로 닫혀진 무덤 문이 활짝 열리는 사건이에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기 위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제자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 돌무덤에 넣어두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신 지 삼 일째 되던 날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는 눈앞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분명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 안에 넣고 큰 돌로 막아놓았는데 그 큰 돌문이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덤 속에 모셔두었던 예수님의 시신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마리아는 너무 놀랐죠. 바로 그때 천사가 나타나 마리아를 위로하였어요. 마리아야, 슬퍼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갔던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달려가고 있는 마리아를 만나주시고 제자들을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위로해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죄와 사망이 예수님을 붙잡지 못했어요. 그때까지 어떤 사람도 죽음을 이겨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죄와 죽음을 모두 이기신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지요. 하지만 참 인간이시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죽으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형벌을 대신 치르시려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증거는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소중한 교훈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는 사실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에는 죽으실 때 남아있던 못자국과 흉자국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생명에 더 이상 위험한 상처가 되지 않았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때의 몸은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몸과는 완전히 달라요. 완전하고 훌륭한 몸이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모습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다시 살아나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몸을 보여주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 덕분에 큰 소망을 갖게 되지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친구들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의 죽음 앞에 슬퍼하고 낙심하죠. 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이 땅에서 더 이상 보지 못하는 이별에 두려움에 휩싸여 절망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시 살아난 몸을 입고 하늘나라에 영원히 들어가서 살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음이 우리도 위협하지 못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죽음을 완전히 이긴 자가 되었어요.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희망을 가진 사람은 어려움 앞에서 쉽게 넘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희망을 잃어버리면 하루하루가 절망 그 자체이지요. 우리에게는 다시 산다는 것, 이것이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지금도 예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생명을 주신다는 말이지요. 그래서 힘든 일을 만나고 슬픈 일을 당해도 예수님이 주시는 부활의 능력이 우리를 이겨낼 수 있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는 부활하는 능력을 믿고 매일 살아가야 해요. 예수님의 부활을 본 제자들도 마음의 용기와 담대한 마음이 생겼어요. 이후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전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어요. 어떤 제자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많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순교자가 되었어요. 어떻게 그랬을까요? 바로 제자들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님을 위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죄 때문에 죽음의 형벌을 당해야만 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죄를 용서받고 죽음을 이기게 해주셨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은 정말 슈퍼 영웅이세요. 이 세상에서 그 어떤 슈퍼 히어로보다 강력한 진정한 영웅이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이 두려워하는 일이 무엇이 있나요? 친구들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일들은 뭔가요? 우리 슈퍼 영웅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자녀들아, 사랑하는 자녀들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늘의 평안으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세요. 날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슈퍼스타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슈퍼 영웅이 되시는 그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 맡기며 하늘의 평안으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는, 날마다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하는 삶을 주시는 그 예수님만 더 바라보고 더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해요.
나 주님을 닮기 원해요. 나 주님을 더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매일 기대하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죠. 내가 힘들 때면 안아주시고 내가 슬플 땐 위로해 주시죠. 나의 모든 것 기뻐하시죠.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나 주님을 닮기 원해요. 나 주님을 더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매일 기대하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죠.
내가 힘들 때면 안아주시고 내가 슬플 땐 위로해 주시죠. 나의 모든 것 기뻐하시죠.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나 주님을 닮기 원해요. 나 주님을 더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매일 기대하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죠. 내가 힘들 때면 안아주시고 내가 슬플 땐 위로해 주시죠. 나의 모든 것 기뻐하시죠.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아멘. 참 잘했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바이블어드벤처 가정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이 더욱 되기를 바랍니다.